안녕하세요. 쏘쏘맘의 쏘쏘예요. 자꾸 카메라가 흔들려. 오늘은 새로 나온 게 아니고 새로 산, 제가 드디어 4주 동안 공부를 다 해가지고 짜잔 이 티니핑 하우스를 사게 됐어요. 그러면은 해볼 건데 하츄핑이 또 있다. 하츄핑이 또 있어요. 눈 감으시고 하나, 둘, 셋. 찻잔을 들고 있는 하츄핑이 나타났어요. 이런 티니핑이 나올 줄. 찻잔을 들고 있네요. 일단 디자인은 똑같은데 눈 색깔이 좀 다르네요. 비교해보시면 뭐가 다를 거예요. 보세요. 이게 색깔도 약간 다르고 여기도 약간 다르고 눈 색깔도 달라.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돼 있어야 하는데 이건 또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는 받침대가 없고 구멍은 있긴 있어. 봐봐, 얘한테 하면 안 맞아. 봐봐, 둥둥 떠있잖아. 그래도 맞은 것 같아. 이거 만약에 없으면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지. 자, 일단은 여기에 원래 6명이 갔는데 뭔가 좀 아까워가지고 내가 일반 티니핑 베베핑을 가져왔어. 내가 베베핑 좋아해. 베베! 자, 그러면 구성품을 소개할게. 티니핑 하우스. 그네, 미끄럼틀, 찻잔 이렇게 해서 슝 하고 내려오는 거야. 기다려봐 얘들아. 자, 이렇게 꽂아서 화분, 소파, 책상, 변기 진짜 열려. 내가 스티커 붙인 거야. 변기, 욕조, 짜잔, 욕조도 이렇게 차캐핑 색깔이야. 귀엽지? 자, 다음은 피아노, 이것도 내가 붙인 거야. 전구 모형. 자, 그리고 또, 에이샤. 연못, 이것도 내가 스티커 붙인 거야. 연못, 긴 사다리, 3층까지 돼. 봐봐. <laughs> 자, 다음은 꽃계단, TV, 텔레비전, 런닝머신, 칠판 A, B, 또, 마지막이다. 얘들아. 아, 다리야. 그리고 마지막 책상이 또 있어. 바로핑의 공부 책상. 자, 내가 로열핑들을 또 불러왔어. 자, 바로 하츄핑, 바로핑, 차차핑, 라라핑, 아자핑이야. 자, 그러면 여기다 꾸며볼게. 자, 먼저 하츄핑 방을 꾸며볼까? 이 소파를 여기에다 둬볼게. 와, 진짜 예뻐. 아, 그 전에, 자, 하츄핑 책상. 그렇다면 여기다 둘게. 자, 그리고 소파. 소파는 이렇게 핑크핑크하고 노란색의 날개까지 있어. 예쁘다. 자, 다음은 바로핑방. 바로핑방에는 한 개밖에 없어. 바로 뭐냐면 <laughs> 책상. 책상. 나도 지금 책상이 있는데. 그리고 바로핑방에는 또 뭐가 있을까? 바로 칠판! 아, 이건 칠판이 아니지. 칠판은 짜잔, 이렇게 하츄핑도 그려져 있고 이렇게 문자도 있어. 그렇다면 여기다 둘게. 자, 다음은 아자핑방. 아자핑방은 바로 밑에 있어. 잘 안 보일 거야. 이 텔레비전은 여기다 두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이니? 보인다.
자, 러닝머신은 여기장. 자, 됐고, 잘 안 보이네. 일단 옆에도 보여줄까? 옆에는 짜잔, 시계. 짝짝짝짝 됐을까요? 이야, 시간이 거꾸로 간다. 자, 그렇다면 뒤에를 소개해도 될까 이제? 오케이. 이렇게 하트 날개를, 짜잔. 테라스 완벽하지? 자, 돌리면 돌려. 자, 돌리면 짜잔, 이거 원래 뒤에도 밑에 바닥이 다른데 일단 해볼게. 하츄핑도 다 치우고. 자, 차차핑방을 꾸며볼게. 차차핑방에는 바로 이 연못이 있어야지. 연못을 여기다 둘게. 자, 차차핑방에는 또 뭐가 있을까? 짜잔, 이 화분. 테라스에다 예쁜 화분을 더 줘야겠어. 자, 다음은, 아, 맞다! 꽃계단. 꽃계단은 안 뒀어, 얘들아. 내가 꽃계단을 둬야 했는데. 자, 이제 라라핑방으로 갈게. 라라핑방에는 피아노와 전구 모양 한 개가 있어. 한번 두볼게. 여기다 두고 조용 여기다 두는 게 좋겠어. 보이니? 안 보이니? 안 보이구나. 자, 다음은 해핑방을 꾸며볼게. 해핑방에는 해핑이 제일 좋아하는 목욕방이야. 목욕방. 짜잔, 이렇게 변기도 있어. 짜잔. 벽 좀 여기다 두고 변기는 여기다 두자. 다음은 바로 흔들흔들 그네. 그네는 테라스에 나는 거래. 여기다 이렇게 꼭 해주면 돼. 그리고 이렇게 신기한 것도 있다.
짜잔. 밑에 룰렛도 있다. 목욕하게 나왔어. 여기가 미끄럼틀 도는 곳이야. 자, 그럼 미끄럼틀 둬볼까? 자, 이게 첫째 미끄럼틀이야. 슝 하고 내려와. 자, 그러면 여기다 첫째 미끄럼틀을 뚝! 그리고 해볼게. 해보면 하츄핑으로 해볼게. 하츄핑. 하츄핑으로 미끄럼틀이 끊어졌어. 장난 아니다, 힘. 어지럽다, 츄! 자, 그리고 마지막이 남았어. 사다리. 완전 길지? 이거 3층까지 돼. 그러면 뒤로 가서 방이 이렇게 돼. 짜잔. 여기다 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다 두고 다시 돌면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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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가면 과연 안 부셔졌지? 와우! 안 부셔졌네. 그러면 놀아볼까? 그 전에 하트 날개를 돌려야 원래 방으로 변신할 수 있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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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잔, 와우! 맞다, 소파. 자, 그럼 놀아볼게. 피규어들을 숑숑숑! 이야! 빼빼! 그러면 놀아볼까? 하츄핑은 그네를 타고 있었대. 아니, 그건 단 한 개. 소파에서는 하츄핑이 찻잔을 마시고 있었다. 소파에선 하츄핑이 찻잔을 마시고 있었어. 그리고 하츄핑은 우리들의 밖을 보고 있고, 다음은 바로핑은 책을 읽고 있었대. 책은 밑에 있으니까 큐브에서 책을 꺼내야겠어. 짜잔. 이게 바로 책이야. 그때 기억나지? 책을 꺼내서 여기다 두고 바로핑이 책을 읽습니다.
엉덩이 보인다. 아라핑은 헛둘 헛둘 열심히 러닝머신을 하고 있었대. TV를 보면서 헛둘 헛둘 헛둘. 보이니? 그래, 보인다, 보여. 다음은 그네는 빼빼 핑이 타고 있었대. 이걸 빼야 해. 그리고 여기 이렇게 태우면 으악, 이렇게 진짜 앉아있는 것처럼 보여. 한 바퀴 돌면 빠져. 어, 안 빠지네. 아까 빠졌는데 신기하네. 일단 이걸 빼야 해. 여기다 둘게. 자, 다음은 차차핑은 꽃에 물을 주고 있었대. 자, 그러면 또 이거를 꺼내야겠지. 차차핑은 물을 주고 있죠. 오호. 자, 그렇다면 계속 물을 주고 있죠. 자, 다음은 하트는 여기 돌려야겠군. 돌려, 돌려, 돌려. 이야. 그렇다면 라라핑은 손을 흔들며 안녕, 안녕, 안녕 인사 노래를 부르고 있어. 안 보여. 다음은 해핑이 목욕. 그 전에 실을 안 돼. 너무 씨가 많이 나왔나봐. 아까 주스 엄청 먹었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12개. 진짜. 자, 해핑이 쉬를 하고 목욕을 하고 있어. 뚜껑 내리라고 몇 번을 말했어. 미안해. 쏴. 그러면 본격적으로 진짜 놀아볼까? 변신. 아, 기분 좋다쭈. 짠 마셔야지. 아, 맛있다쭈. 오늘은 뭘 해볼까 츄. 베베핑 그네 밀어줘야지. 슈고 이걸로 슝. 내가 밀어줄게 츄 츄. 재밌다 빼빼. 나 한 바퀴 도는 거 좋아한다 빼빼. 알았어. 하나, 둘, 셋. 뭐지? 잠시만요. 이게 제가 잘못 건드렸네. 이야! 재밌다 빼빼. 조심해 그래도 재밌다, 빠빠. 아우, 큰일 날 뻔 말았네. 다시 차 마셔야지. 아, 평화로워. 핫둘, 핫둘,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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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휴, 힘들다. 울어야지. 오! 이게 최고라고 하자. 근데 이게 갑자기 날라와서 슝! 100! 100! 오, 오, 아! 아이야, 해롱해롱. 괜찮냐, 빠빠? 모르겠어. 아자, 근데 참. 이야! 오! 레벨핑은 악인데도. 아이야, 다시 해야지. 오! 삑! 핫둘, 핫둘! 다음은 바로 그저 책을 보고 있었어. 책 읽는 거 보여줄까? 안 보이네. 어쨌든 내가 이야기를 들려줄게, 바로. 자, 좀 앞으로 나와서 책을 읽어줘야지. 바로 캐치티니핑 바로 바로 핑도 참. 차차핑 큐브가 바로 핑 것도 왠지 지진이 난 것 같아. <laughs> 야, 바로 네, 읽어야겠습니다. 바로 짠, 깜짝한다. 재밌다, 재밌다, 츄. 다시 한번. 야, 재밌다, 츄. 꽃계단으로 올라가서 차차핑 방으로 가서 차차핑한테 뭘 좀 부탁해야겠다, 츄. 돌려서 얘 사다리도 있는데 어쨌든 차차핑 이거는 치워야죠. 깍! 불난다! 어떻게 일로 갔어? 어쩔 수 없지. 그냥 여기 있어야겠다. 츄. 차차핑! 아, 깜짝이야! 왜 불난다, 차차? 나 여기서 물고기 좀 잡아주면 안 되냐, 츄? 그래, 좋아. 해주지. 이야, 냠냠냠, 맛있다, 츄. 나는 또 여기서 구경해야지, 뭘. 한편 라르핑은 소문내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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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 라랑 라랑 손 흔들며! 자꾸 손 흔들며 너무 지겹다. 어쨌든 해핑이 목욕을 하고 있었어. 평화롭다 해. 오늘은 또 무슨 목욕을 할까? 아, 좋다 해. 랄라, 안녕. 앞에 보지 마. 조개 목욕탕 같아요. 아, 힘들다 해. 가야지. 슝. 그녀만 잔뜩 가고 있어. 아무도 없이 해볼까? 츄! 아무도 없으면 좋아하겠다. 미끄럼틀 탈 거야, 빼빼. 자, 그러면 받침대 다시 하고. 보행기는 집에서 안 타도 될 것 같아, 빼빼핑. 알았다, 빼빼. 힝. 야호! 신난다, 빼빼. 그럼 난 갈게. 안 돼. 베베핑은 큐브로 갈 건가 봐요. 슝. 내가 그네 탈 거야, 나랑. 나도 한 바퀴 도는 거 좋아한다, 나랑. 어! 라라핑 괜찮은 건가요? 안 괜찮아, 나랑. 혼났어. 그럼 다시 전구를 켜고 땡! 손을 흔들며! 시끄럽다, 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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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해! 손을 흔들며. 다시 다른 방으로. 아쉽게도 끝내쳐야 해. 미안, 얘들아. 자, 좀 더 보고 싶었지만 그래도 구독, 좋아요, 알림은 굳이 안 해도 돼. 그러면 오늘 재밌었네, 츄.
인견 받침대 여기 있어요. 랄라라. 오늘 재밌었냐, 츄? 그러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해줘. 많이 많이 해줘, 차차. 꽃에 물 줘야지. 쫑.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니야, 츄. 한 바퀴 돌 거야. 안 돼. 그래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얼마나 말하는 거야. 알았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줘, 츄. 그리고 이거는 유튜브 쏘쏘맘으로 치면 모든 영상을 다 볼 수도 있고 어떤 것도 많이 볼 수 있어. 그러면 이제 안녕, 츄.